어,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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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What?
일단 한 명 잡았고. 제 사제는 잡으면 안 되거든? 왔다. 방금 지난 거 봤죠? 준비하고 있다가 문 열린 소리 나면은 열렸다.
Surprise, motherfucker.
우와. 와. 어, 무서워. 어! 미친! 오씨. 지나간다. 소리 난다. 오늘은 무조건 잡는다. 자, 한, 둘. 아, 놓쳤어. 이제 일로 오겠다. 그럼 쟤까지 잡아놓겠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잡지 말자, 잡지 말자. 얘가 이쪽으로 돌아올 때 얘 잡고 잡아. 괜히 또 까불지 말고. 또 실패하고 싶어? 어? 몇 번 시도했는데? 어? 뭐야? 아, 얘 빨리 와라. 아, 빨리 와주세요. 안 되겠다. 너는 벌이 좀 필요하겠어. 아, 망했다. 아니, 이게 저격탄이 아니라서 헤드 맞아도 안 죽는다. 어? 돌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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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아, 어디가?
Surprise, motherfucker.
어! 어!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놓쳤어, 놓쳤어. 아, 이거 8호로는 절대 도전하면 안 되겠다. 이거 진짜 빡세네. 아, 뭐야? 어떻게 한번 컷! 라스트 한 명. 와, 컷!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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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거길 오냐, 이 멍청한 녀석아. 내가 다 먹을 거야. 사제는 먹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 여기 키 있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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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Nice.